안녕하세요. 쌍둥이 모델 언니 이다진입니다.
쌍둥이 모델 동생 이하진입니다.
제 스타일은 소위 요즘 말로 약간 꾸안꾸? 그냥 들고 온 아이템으로 설명드리면 좀 바지는 엄청 추리하게 입고, 그런데 이런 액세서리나 여기 이런 머플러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질감이나 포인트로 코디를 해서 입는 것 같아요.
제가 조금 더 색깔이나 액세서리를 좀 볼드하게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. 이름을 붙이자면 컬러풀한 아방가르드? <laughs> 저는 요 블라우스 겸 자켓! 제가 추리닝이나 맨투맨을 입어도 레이어드를 많이 해서 되게 심심하지 않게 하는 편인데 뭔가 여기에 추리닝 바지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옷을 다 버린 다음에 남겨둘 것은 가죽 제품인 것 같아요. 제가 가죽만 보면 이건 안 사면 후회하겠다 해서 사는 게 많거든요. 티셔츠 하나에 가죽 일자 바지만 입어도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아이템을 제 옷장에 가장 마지막까지 남겨둘 것 같아요.
저는 레이어드가 가능한가 안 가능한가를 엄청 중점적으로 보는데요. 그 컬러에 맞게 같이 매치할 수 있나? 이거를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아요.